많이 풀던 문제입니다. 서클의 센터랑 radius R을 확인해야 되는데 일단은 우리가 알아보려면 일단은 X의 term들만 앞으로 모으고요. 그 다음에 Y의 term들은 뒤에 있는데 perfect square를 만들어야 되니까 뭐라고요? 네, X의 coefficient의 half, 반이니까 마이너스 A죠. Square를 해주면 어차피 A제곱 더해주고 빼주고, 마찬가지로 Y의 coefficient half를 생각하시면 2b니까 square 해주면 4b square를 두고 더해줬으면 도로 빼주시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만큼은 perfect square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y에서도 y 플러스 2b의 perfect square가 되고요. 더해줬던 것들은 다 오른쪽으로 보내면 되죠. 뭐 a제곱 플러스 4b squared가 되니까. 자, 센터 어딥니까? 네, 센터는 a, 마이너스 2b가 되고요. Radius r은 어떻게 되나요? 네, square root를 씌우셔야죠. 그래서 square root 하시고 a제곱 플러스 4b squared가 됩니다.